오늘은 화곡동에 사는 개그 유튜버 참교육 현장의 생생한 모습을 담으러 찾아왔다.
아니 이것도 나한테 찍어달라고 한 거야. 잘 보여준다고.
아 진짜 이거 너무 싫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이게 아니 이게 보시면은
저희 뭐 지금 영상 하나 보고 있는데 현홍이 형이거든요.
이게 이렇게 평소에도 운동부심이 너무 심해가지고 또 마침 현웅이 그래서 저희는 그 사람이 없으면 몰카 아닌
운동 부심을 부리고 있는 황현홍. 나이 먹고 꼴값이다.
네.
참교육을 좀 하는.
음,
현홍이 형이 딱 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저희 또 하나 이렇게 참교육 컨텐츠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젯밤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입이 찢어지도록 하품을 하는 승호.
너무 많이 했어. 이 형이 이제 알아. 그거 어때? 그 형이 운동부심 한다 그래가지고 그 형이 다 피한다 그랬거든?
아, 형한테 그런 얘기 했어?
아니 자기가 무슨 복싱 선수래. 그러니까 원래 복싱 선수를 했다가 농구 선수를 하려고 했대.
그래서 뭐 다 피할 수가 있다고?
그래서 우리가 그 형 집 나올 때 맞춰가지고 계란 던지는 거 어때? 옷도 망치고 얼굴도 망가지면서 계란도 피할 수 있는지 확인해보기.
계란.
아니 그냥 계란 던지기로 깔끔하게 가자.
제목이? 계란 던지기? 그럼 다 피한다고 운동무신 부린 형한테 계란 던지기 제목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그거 앞에 부분 그거 영상 쓰면 되겠네.
하품 좀 그만해, 미친놈아.
그러면 이제 오프닝 찍으러 가야 되겠네 그럼. 아, 이건 피곤해 지금. 형이 오기 전에 이거 빨리 해야 돼.
우리 전에 빨리 해야 되니까 준비해야 되니까.
왜냐면 얘한테 걸리면 안 되니까. 자, 오프닝 찍으러 가시고.
레디
오프닝 영상으로 본격적인 참교육의 시작종을 울리는 동생들.
다 피한다고 다 피해봐, 피해봐, 피해봐 한번. 자기가 다 피한다. 맨날 이렇게 운동부심 부린 형이 있는데 이게 바로 누구냐면 황현홍 씨가 맨날 운동부심 부리는 거 진짜로.
황현홍 씨죠. 아재 황현홍. 네, 너무 지겨워.
그래서 저희가 계란을 한번 던졌을 때 피할 수 있는지 한번 참교육해 보러 가겠습니다. 가자고!
네가 약간 참교육 한번 해보겠습니다 할 때 좀 더 텐션 높여줘.
얘네도 진지할 때가 있다.
그러면 그 마지막 부분만 해가지고 참교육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결국 뒷부분만 다시 찍기로 한다.
참교육 같은 경우는 한 번 하고 끝날 수가 있는데 이런 오프닝 같은 경우는 다시 찍을 수가 있으니까 제가 마음에 들 때까지 다시 찍긴 하거든요.
아,
레디 액션.
가자고!
오, 약올라. 오, 약올라. 컷. 아, 맞아 맞아.
됐어, 됐어, 됐어?
안 봐도 돼. 이거 안 봐도 돼.
안 봐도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오프닝을 찍고 갑자기 마트는 왜 들어가는 걸까?
아까 보셨듯이 이제 계란으로 현웅이가 던지기를 하자고 했잖아요.
네네.
계란 어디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계란 사러 왔습니다. 직접적으로.
아, 소품 직접 준비하시는 거구나.
야, 이런 거 딱딱한 거 던지는 게
싱싱하지 않냐는 말보다 이제는 딱딱하지 않냐는 말부터 나온다.
양상추 던지기.
참교육 2년차의 말버릇.
이게 적은 걸로 하자.
나는 그냥 막 던질라 했는데 이렇게 하나만 던져.
다 던지자고?
그래야지 약간 그림이 살지 않나?
아,
이거보다 이게 아프다니까. 생생란이. 생생란이 원래 딱딱한 거야.
그건 무슨 논리야 대체?
신선란은 막 한 거 유통기한이 9월 30일밖에 안 되잖아.
이거는 6월 20일까지.
4,000원이야.
이거는
4,000원인데 이게 2,000원 얼마.
가격과 껍질 상태, 신선도를 따지는 걸로 봤을 때 의견 차이가
저번에 내가 샀어. 저번에 내가 샀어.
편의점에서 내가 딸기 우유랑 우유 내가 너한테 던질 때 우유 내가 샀어.
있음을 알 수 있다.
아, 그래? 아니, 형이 아이디어를 가져왔는데 형이 사야지.
내가
이걸로 사고.
내가 해?
분명 같이 하는 참교육인데 승호의 어깨가 많이 무겁다.
솔직히 말해 저희가 보통 뭐 말은 이렇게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제 n분의 1 하죠.
네.
당했는데 돈까지 내면 그건 굉장히 억울한 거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뭔가 일을 꾸미고 있는 두 사람, 원샷 원킬을 위해 미리 사전 연습을 준비한다.
끝나기 때문에 저희는 매번 이렇게 연습용으로 매번 만듭니다.
연습하는 거 연습. 연습할 때 여기 또 벽에 또 예.
이런 식으로.
와, 이렇게까지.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 형이 키가 은근히 작아.
승호야, 키는 너가 제일 작단다.
하고 여기 맞아야지 아파.
이 정도면 나지.
그러니까 저기가 여기 문이라고 생각하고.
이들의 카메라 구도 잡는 모습은 마치 할리우드를 방불케 한다.
르르르. 야! 야!
아니 아까 여기 맞추기는 여기 정도 머리야.
정확히 얼굴 위치다. 현홍 씨한테 악감정이 있는 게 분명하다.
르르르.
개그맨이라는 꿈에 미련이 있는지 갑자기 슬랩스틱을 한다.
아니 높이는 좋았는데 위치가 아예 딴 데로 갔잖아.
네가 무슨 거?
알았어.
내가 쓸 테니까.
아니 보고 던져야지. 어차피 맞추는 거 똑같아.
야, 나 카메라
정확한 참교육을 위해 가끔은 선수를 바꾸기도 한다.
와! 아 똑같네 아까 맞는 데랑.
얘네 둘 다 악감정이 있는 게 확실하다.
띠띠띠띠 띠리리.
와!
와! 야, 됐어!
와!
됐어, 됐어! 이 정도 됐어!
봐, 아니, 봐, 보고 다녀야 된다니까?
띠리리.
나 진짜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진짜 감 잡았어.
연습에 만족을 한 듯 뒷정리를 시작한다.
근데 뭐 원래 이렇게 한 명 괴롭히면은 이런 식으로 많이 되는데, 아! 야, 이걸 테이프로 한번 감쌀래?
쓰레기를 잠깐 내려놓으면 될 텐데 병.
저희가 계란 던지기 연습을 했잖아요. 정확하게 목표물을 맞추기 위해서 전문가를 저희가 좀 만나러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참교육은 뭔가 한 번, 기회는 한 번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연습을 하고 가야 됩니다.
과연 그들은 어디로 가는 걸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그때 저희 전화드렸던 유튜버 삼프로 팀이라고 하는데 오늘 점심에
나,
수학학원은 도대체 왜 온 걸까?
먹는다고 말씀드려가지고 빈 강의실 있으면 혹시 잠깐 혹시 네.
아, 네, 괜찮아요. 저쪽에 있어요.
아, 예, 그러면 그쪽으로 가가지고 혹시 한 가지만 뭐 여쭤봐도 될까요,
아, 그래. 아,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 친구가 175cm, 제가 이제 184, 제가 던질 거거든요.
175.
제가 184인데 정확한 계산을 통계로 던져야 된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찾아왔거든요.
네.
174 친구가 한 명 서 있다고 쳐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는 184 친구가 서 있습니다. 자, 우리의 목표는 여기서 이 명치 부분에 계란을 맞추는 겁니다. 그럼 얘 길이를 먼저 구해야 되는데요. 이 Z 가장 빠른 속력으로 던졌을 때 각도를 구해야 되잖아요.
수업 시간만 되면 졸리고 말이 급격하게 없어진다.
50이 되고요.
공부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이다.
자, 0.4663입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근데 이분이 뭐예요? 뭐 분칠하는 거? 화장품인가?
일단 우리 올리브영
모르겠는데 일단 형이 형 불러보자 한번 그러면.
가끔은 이렇게 의미 없는 발걸음이 있기도 하다.
이쪽 화면 있으시고 거기도 혹시 걸리거든요. 바로 보이거든요. 좀 안쪽으로 좀 해서 네, 찍어주세요.
어, 네네. 아, 숨어서?
드디어 참교육하기 5분 전.
아플 것 같아.
직접 가서 때릴 거면 수많은 연습은 왜 했는지 이건 미스테리다.
피한다면서 왜 이건 못 피하세요?
아니 운동신경 좋아가지고 잘 피한다면서요. 그래서 이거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왜 못 피하셨죠?
왜 안 피했어요? 왜 안 피했어?
피했어야지.
아니 그러니까 아무 이유가 없는데 지금 나한테 이걸 왜? 아.
아니 몰카 성공!
아니 이유가 없다고?
몰카 성공! 몰카 성공!
이들은 이런 소확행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큰 의미를 느낀다.